안녕하세요. 바로 찍어 바로 올리는 사회 영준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클래스룸을 활용해서 과제를 하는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클래스룸을 설치를 하시고 문서, 스프레드시트, 프리젠테이션까지 꼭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클래스룸 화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클래스룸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으면은 어, 선생님들께서 만드신 방에 이렇게 뜨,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올린 과제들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과제를 선택하시고요. 자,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 첨부 파일이 보이네요. 자, 이것을 선택해서 과제를 하면 되는가? 절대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과제는 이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과제를 하셔야 되느냐? 여기 밑부분에 화살표를 당겨 올리셔야 됩니다. 당겨 올리시면은 이렇게 자기 이름이 보이고 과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어, 아무리 눌러봐도 커지기만 할 뿐 글자를 쓸 수가 없어요. 어, 안 되나? 아닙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여기 상단에 보시면 연필 화면과 네모 화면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필 화면은 글자를 쓰는 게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 버튼입니다. 따라서 연필 화면을 선택하시면 안 되고 요 사각형의 화살표 되어 있는 화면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선택을 하면, 자, 선생님은 기본 세팅을 미리 해 놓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밑에 사각형으로 창이 뜨면서, 지금 선생님은 미리 선택을 했습니다. 사각형으로 뜨면서 어플리케이션 두 개 중에 한 개를 선택하라고 할 겁니다. 뭐 인터넷 어플리케이션이나 구글 드라이브. 이때 반드시 구글 드라이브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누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구글 드라이브 선택 확인을 누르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시면은 여기서 자, 이렇게 표에다가 이제 글자를 쓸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시고 여기 체크 버튼 누르시면요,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자동으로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선생님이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한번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테, 테스트 글자를 썼습니다. 그리고 클릭 하면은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변경사항이 모두 저장되어 있습니다 라고 떠 있죠. 자, 그러면은 나가보겠습니다. 어, 선생님, 제가 썼는 게 없는데요. 아, 요것은 반영이 느려서 그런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뒤로 한 번 더 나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확인을 꼭 해보셔야 돼요.
파일 누르시고, 자, 여기 사각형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테스트 아까 넣었던 글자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중요한 거, 여기서 반드시 제출 버튼을 누르셔야 합니다. 제출 버튼을 누르셔야지 선생님께 제출이 되는 거니까 제출 버튼을 꼭 누르시고요. 자, 혹시 하시다가 질문이 있으시면, 선생님께 질문이 있으면 여기 댓글 추가하기 버튼에서 댓글 달고 여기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요 댓글은 선생님만 볼 수 있는 어, 그런 댓글이니까 혹시 질문 같은 게 있으면 여기 댓글 추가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아까 스프레드시트, 만약에 스프레드시트로 과제가 나갈 경우 요 아이콘이 초록색, 프레젠테이션일 경우 노란색이 뜹니다. 그리고 혹시나 선생님들께서 사진을 찍어 올려라, 뭐 미술 과제 같은 거 사진을 찍어 올려라 하실 때는 여기 첨부 파일 해서 사진 촬영 버튼을 누르시고 촬영하시고 확인 누르시고 제출 누르시면 선생님께 그런 파일이 보일 겁니다. 마찬가지 영상 같은 것도 그런 식으로 찍어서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과제 제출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